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거제폭격기 김영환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8만 구독자가 돼가지고 작은 이벤트를 했었는데, 8만 구독자 댓글 이벤트라는 이제 이벤트를 했었는데, 아무래도 요즘에 좀 이벤트가 좀 잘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의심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래가지고 좀 잘 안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좀 소소하게 이벤트 했었는데, 8만인데 뭘 이벤트를 하냐 너가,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100만이고 50만이고 뭐 그게 중요합니까? 8만 저를 믿어주시고 저를 이뻐해주시고 저를 사랑해주시는 팬분들한테 뭐나 조금이라도 해드릴 게 없나? 고민하던 결과 제가 또 이런 8만 구독 이벤트를 하게 됐는데, 이벤트의 주작이 요즘에 또 좀 유행을 하더라고요. 그 유행을 따라가서 제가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공평하게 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저도 이거를 좀 어디 영상을 보고 좀 뺏긴 건 아니지만 영상을 보니까 이거는 확실하게 그냥 빼도 박도 못 하겠더라고. 이거는 딱 하면 되겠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준비했거든요. 오늘 8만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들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보시면 당첨 조건입니다. 1번 중복 당첨이 불가합니다. 이 영상에 한 개 올렸으면 이 두 번째 영상에 또 올리고 세 번째 영상에 올려가지고 한 명이 세 개씩 네 개씩 뭐 슈퍼컴이고 뭐가 이리 당첨되고 이런 건 안 돼요. 무조건 한 명입니다. 김영하가 한 명 당첨됐다. 그럼 두 번째 김영하는 당첨될 수가 없습니다. 이메일 주소, 구글 같은 거 여러분들 다 똑같으면 절대 당첨 불가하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예, 좀 여러분들 이해 좀 해주시고요. 거폭에게 한마디 하고 이메일 주소를 정확하게 적어야 당첨되는 겁니다. 주소 틀리면 깡입니다. 보냈는데 이메일을 보냈는데 답이 없다. 그럼 깡입니다, 여러분들. 메일 주소 없으면 안 됨. 그냥 김영환 멋있다, 김영환 잘생겼다, 김영환 잘한다 이렇게만 보내면 안 돼요. 김영환 잘한다, DJ 그레이트 77 네이버 1위 딱 적으셔야 딱 인정이 되는 겁니다. 그 욕설, 비하, 비난 등 비속어 사용시 탈락. 야이씨, 뭐 욕을 막 심하게 하는 거 이런 건 절대 안 돼요. 근데 뭐 짧게 뭐, 아, 거폭님 근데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은데, 거폭님 이거는 뭐 너무 체중차가 많이 난다, 체급차가 많이 난다, 이메일 적은 것까지는 좀 허락할게요. 너무 심한 비속어라든지 욕설 이런 거는 여러분들 제가 좀 당첨 조건에서 탈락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메일 주소가 없거나 하신 분들 다시 돌릴 거예요. 랜덤으로 다시 돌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주작 없는 이벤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5시 1분입니다. 5시 1분이고요. 5시 1분, 8월 30일 5시 1분입니다. 2분 지나가고 있네요. 제 핸드폰 고자야, 핸드폰!
요 있네. 자, 여러분들. 자, 보시면 5시 2분 지나고 있죠. 5시 2분. 좌우반전입니다. 5시 2분. 그리고 자, 목요일이죠. 목요일 8월 30일 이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 당첨됐다 해서 영상 자르고 뭐 지랄이고 이런 주작 절대 안 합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 8만 구독자 기념 댓글 이벤트 댓글을 많이 달아주세요. 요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딱 들어가면 뭐고 요 동영상 USB 이거를 여러분들 복사를 해주시고 여기서 이 유튜브 랜덤으로 이거 뭐 돌리는 건데 누가 이것도 쓰더라고. 이거는 진짜 빼도 박도 못하고 줘야 되겠대. 주작 절대 없겠대. 그래서 여러분들 저도 이거를 쓰기로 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주소 URL을 복사를 해가지고 돌립니다. 딱 하면 댓글 쫙 있거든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많이 보셨던 장면일 겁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한 명을 선택합니다. 자, 시작할게요. 3, 2, 1. 8만 구독자 댓글 이벤트에 처음으로 당첨되시는 분 박상현님입니다. 여러분들 팔씨름 영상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메일은 kpsh0910 네이버입니다. 박상현님 다 축하드립니다. 영상은 한 10개 정도 올라왔더라고요. 좀 많이 드리고 싶었는데 영상 좀 10개 정도니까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 일주일 동안 제가 영상을 올린 게 10개 정도더라고요. 그리고 요 보시면 거폭의 먹방용 소고기 갈비살 400g, 이거는 여러분들 댓글이 28개밖에 안 돼요. 이러면 여러분들 댓글을 많이 달면 당첨될 확률도 높습니다. 저는 솔직히 조금 여러분들 부끄럽기도 하고 뭐야, 이 복사하는 거 어디 있어? 좀 부끄럽기도 하고, 아, 댓글씨 이거 삐 안 달리나 싶기도 하고 좀 그런데 여러분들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도 막 몇백 개씩 몇천 개씩 달리면 좋겠는데 이분들 땡 잡았네요. 댓글 적었나? 모르겠네. 자, 다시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요거 쫙 하고 쫙 28개이기 때문에 1초 만에 되겠죠. 나오도 안 하네요. 28개라서. 자, 김성현님. 잠깐만. 박상현님인데 김성현님이 당첨됐습니다. 거포형님 맛있게 먹는 모습이 보기 좋네요 하면서 메일을 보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착하고 착하고. 자, 여러분들 저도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제 거 뭐 분석해가지고 저도 뭐 이런 거 올려주면 좋겠네요. 거짓 없는 방송이기 때문에. 거포 킹 오브 다이어트 70개 댓글이 달렸습니다. 이번 주는 여러분들 여러가지 컨텐츠 좀 했었는데 지금 현재 제가 살을 좀 빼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요즘 많이 좀 힘듭니다. 운동도 많이 하고 있고요. 자, 해서 랜덤 돌리고. 이거 시스템 좋네. 진작 이걸로 하지. 자, 김현수님, 거포가 열심히 살아가는 너의 열정이 부럽다. 그 열정 부지런함이 야! 매니저 형님! 형님! 이런 경우가 있어요. 거봐 열심히 살아가는 너의 열정이 부럽다. 그 열정과 부지런함이 하고 끝이야.
네.
이거는 안 되는 거죠. 메일이 없기 때문에.
네, 그렇죠. 안 됩니다.
아, 그럼 다시 돌려야 되는 겁니까?
네네.
죄송합니다. 다시 돌릴게요. 자, 이분은 뭐 저를 정말 응원하시는 분이고, 김준호님 500. 끝. 자, 다음 잊지 마라 진짜. 이씨. 자, 김현수 설기가 700인가 800임. 계속 쓸데없는 댓글만 잊지 마라 진짜. 파이팅! 하면서 남오민섭 형님께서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사실상 이런 게 저한테 좀 필요한가 싶기도 하네요. 이 정도 댓글이면. 좀 부끄럽습니다. 남들은 뭐 몇천 개씩 몇만 개씩 해가지고 뭐 그거 있는 데만 해도 뭐 엄청 오래 걸리더만 저는 뭐 금방. 억울합니다. 헬스 인바디 전문 도와주세요. 거폭 킹오브 다이어트 출전 1일차. 이게 무슨 이벤트야 하면서 하실 분도 계시겠네요. 자, 해서 짜르륵 짜르륵 이것도 안 되네. 자, 한 명 뽑겠습니다. 그런 거 인커청님이랑 함께 의논해서 잘해보시죠. 사는 야, 이분은 그냥 걱정만 해주신 분 안타깝습니다. 이르디오님 점점 업그레이드 거폭이니 굿굿 하면서 네이버 메일 남겨주셨거든요. 자, 이분 축하드립니다. 자, 네 번째 영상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재밌네요 여러분들. 앞으로 제가 스폰 받는 것도 이벤트 좀 많이 해가지고 여러분들 좀 많이 나눠드릴게요. 자, 러시아 삼보 유도 선수, 이 영상도 2만 명이 찍혔네요 지금. 자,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좀 빠르게 이렇게 해서 쫙 해서 삼보 영상 짜라라라라라 안 되고 그냥 바로 되죠. 그래도 보통 고등학교 선수들만 해도 2단은 되지 않나요? 대학 선수들도 3단쯤 되고, 이분들은 또 댓글 그걸 하는지 모르시는 분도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고정에 딱 그 댓글을 놔뒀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네요. 디기뮤님 축하드립니다. 5번 디기뮤님 축하드립니다. 하고, 자, 보시면 이제 요 어디고, 잠깐만요. 어디서부터였지? 러시아 했죠. 그 다음에 헬스장 등록이 걸렸다. 채치수 헬스 트레이너한테 관장님과의 팔씨름 대결 눌러서 자, 이렇게 딱 하시면 댓글 없나? 자, 여기서 자 해서 촥 촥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안 하나? 부끄럽네요. 로드가 빠릅니다. 자, 왜 안 되지?
다시 할게요. 왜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다시 할게요. 주작 아닙니다. 자, 시작해서. 자, 준형이니 히어로 슈퍼 딱 봐도 진짜 전문가네. 저 몸을 로이드렌 뭐 이 새끼야 뭐 모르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경화무님 환자 돌리면 화면에 세 가지 저랑 똑같네요. 아이고 영광입니다. 다이다들 마이너스 100을 오세요 형님. 생각고요. 히어로한테는 벌크메이커 양약은이네 양무새가. 준영 아니 여러분들 매일 적은 사람 없나? 이 노래 제목 뭐예요? 모르겠습니다. 동상 아이고 형님 꿀잼. 매일을 안 적은 사람들이 많네. 잉어 유튜브 안 적었고요. 안 적었고요. 욕은 오지게 적었네. 오지게 적었어. 욕은. 간장님 동키인 줄. 잠깐만요. 이 영상은 댓글이 없네요. 키키키키. 디기뮤님 아까 나왔던 사람이잖아. 디기뮤님 나왔던 사람이죠. 안됩니다 이분은. 정확한 또 그거를 위해서 절대 안돼요. 자, 오, 랜덤인데 이렇게 없나? 죄송합니다. 이 영상은 그러면 그냥 넘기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 넘길게요. 안되면 디기뮤님 안돼요. 이 영상은 넘기고 한 개 더 하겠습니다. 이 영상 말고 다음 한 개 더 영상 할게요. 거폭 팔씨름 해운대 댓글 13명 남겨줬습니다. 좀 부끄럽네요. 이벤트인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갑다. 자, 그래서 자 13개. 자, 풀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도 감사합니다. 10개 영상이니까 6번. 자, 하고. 아이고, 다행이다. 그래도 한 번에 나와서. 자, 해운대 팔씨름 하고 무구나무 서기. 이 무구나무 서기는 여러분들 제가 진짜 열심히 영상 찍었었는데 허리가 아파 죽을 정도로 해가 열심히 찍었는데 조회수가 얼마 안 나오더라고요. 자, 해서 뒤로 가기 하고 복사한 거 이렇게 해서 복사해서 착 하면 무구나무 서기. 자, 문어 돌리고 마동석 살찐 해수로 벌크한 거임. 제가 뭐 하면 여러분들 욕만 합니다. 제가 뭐 턱걸이를 하든 무구나무를 서든 여러분들, 아이고, 왜 이렇게 댓글을 이상하게 적는지 잘 모르겠지만, 와, 이 사람 금방 적었던 사람 아니야? 맞네요. 댓글 많이 적으셨네. 그리고 가능가능 근력 얼마나 센 거임? 웬만하면 무구나무 5초 버티기 힘든 유튜버시네요. 반갑습니다. 유도 화이팅 하면서 거꾸로 적으셨네요. 그래도 인정하겠습니다. 한마디 적고 매일까지 적었기 때문에 이분 인정할게요. 7번 성재님.
자, 그리고 뒤로 가고, 유튜브. 자, 여성부 간호학생 애리조나 거폭의 팔씨름 버스킹. 자, 그리고 여러분들 좀 댓글 좀 많이 남겨주세요. 뭐 다 답은 못 드려도 여러분들 제가 뭐 성심성의껏 딱 답할 건 답하고, 일단 하트 그 주는 거는 무조건 많이 찍고 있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댓글 좀 많이 남겨주세요. 여성부 경기 듣고 이제, 아, 이 사람 계속 걸리네요. 김주 공화 길거리 노래방 가서 좀 그만, 강훈이자 이쁘다. 재밌성. 키키키키. 윤희은님, 주먹윤다 시절부터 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8개. 그리고 뒤로 가고 일주일 동안 진행한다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거폭 다이어트 28개 올랐네요, 댓글이. 남들 이런 거 할 때 뭐 댓글 뭐 몇천 개씩 몇만 개씩 달리더만 나는 왜 이런데 쪽팔리게. 자, 그냥 한 개 찍어도 되겠다 싶으신 분은 살 빼지면 너무 잘생겼을 것 같은데 처음 먹을 때처럼님, 처음 먹을 때처럼님, 9번 해가지고 처음 먹을 때처럼. 나중에 저희 매니저님이 이것도 다 확인할게요. 자, 그리고 이거 하고, 이거 진짜 좋은 시스템인 것 같네. 자, 소고기, 이거 해서, 자, 10번째 끝인가? 형님! 이 뭐야? 이거 아니지, 참. 잠시만요. 주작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 좀 봐주세요.
네.
이거 그러면 이 영상 10개 정도, 10개 영상이 올라온 거예요. 일주일 동안.
예, 그렇습니다.
아, 시브레 누나 부인입니다. 그러면 이 위로 그 인천에서 팔씨름 버스킹 한 건 아니네요, 형님.
인천에서 팔씨름 버스킹한 것도 아마 없을 거예요.
거폭 다이어트 응원합니다. 민기 아버지 파이팅. 감사합니다.
거기 날짜 있거든요. 27일 그까지 안에 있는 거 혹시나 빠져 있을 수도 있으니까 동영상 그 관리자에서 한번 보세요.
예.
그 뒤로 해가지고
25일까지인데 업로드 한 시간 25일인데 이거?
예약이 돼 있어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이 날이 언제죠?
25일?
25일인데 27일까지라면서요.
네, 맞아. 27일까지.
그러면 26일, 26일
그렇죠. 이거 다 되네요. 다 되는 건데 왜요?
이거까지 다 해야 돼요?
네.
10개가 넘네요.
넘어요. 26, 20, 더 위에 올라까지.
훨씬
요까지, 여기까지. 아, 네, 여기까지.
요까지예요? 아, 3대까지.
네, 3대까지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10개 정도라고 해가지고 제가 착각했네요. 자, 해서 좀 길게 걸리더라도 여러분들 이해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댓글 당첨 이벤트 되면 좋은 거니까. 115연승, 아, 15연승. 자, 검색.
참고 참치고추 갈 걸 그랬나? 레오든 아니더란데. 역시 버스킹은 이 형님 아까 전에 남기신 형님이죠. 거기 왠지 한없이 작아 보이노. 어휴, 야, 뭐 윤 아까 형님, 아까 남기셨던 형님이고요. 이거는 메일 주소가 아니고 이거 댓글 남긴 것 같아요. 개빡 돌대가리. 여러분들 좀 제발 좀 잘 남겨주세요. 팔씨름 하고 싶다. 이분 남겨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팔씨름 하러 오세요. 공지 잘 보시고. 오래 걸리네. 영상 여러분들. 오, 이태경 선수. 서울대 이태경 선수입니다. 자, 댓글 많이 남겨주셨는데 400개. 자, 그래서 이 느낌이지, 이 느낌, 이 느낌. 이 느낌이죠, 여러분들. 아따, 뭐, 400개 정도 되니까, 그래도 이 정도 하네. 예능감 인정. 잘하기가 힘들다. 달리는 시간이 적으니까, 또, 가오만 BMW. 와, 멋지시다. 5분 이전 가오청 등장. 6회. 쇼맨십. 80이라도 져라. 서울 안 오시나요? 아이고, 최승준? 왜 꼬였다. 자고 나서 해서 봐라. 김도 왼팔 1등 아닌가? 이 뭐지? 야, 아니요, 매너 없는 새끼 와 이리 많노? 저분 눈빛만 봐보셈. 지림. 아니, 댓글 남긴 사람 없나? 어디 봐서 가오 잡은 거임? 심판 홍진 선수 허들들 서울 안 오시나요? 프로수 하겠지요. 이 형님 복사시켰네요. 계속. 저는 한 10번 돌려봤네요. 학교 서울대학생이라니. 후라이즈 누가 봐도 가오가인데. 거폭 다이어트 응원합니다. 민기 아버지 화이팅. 혹시 이분 아까 남겼나? 이분 남겼네요. 아, 참, 매일 좀 적어주시지. 좀, 예, 빨리 좀, 이거는 좀 빨리 편집할게요, 여러분들. 넘기는 시간이 있으니까. 개멋있다. 준웅이 형님 있었나? 남남 준웅이 형님. 남남 준웅이 형님 없었죠? 와. 이렇게 개멋있다. 아, 이렇게 어려워서야. 자, 태경 선수.
이태경 선수, 그리고 성명준 유도 후배가 나타났다. 여러분들 팔씨름 버스킹 좀 영상 좀 많이 봐주시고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세요. 자, 슈? 슈슈슈슈 안되나? 아, 그 정도 아이가? 오케이. 후커네. 와, 처음 먹을 때 아까 있었죠. 마랑님도 구경 오셨나요? 아닌데요. 마랑님 안 왔는데. 마랑님 전화를 안 받던데 핸드폰 번호 바뀌었나? 자, 아씨, 왜 안 적었노 이벤트. 이씨, 호이자 환 흰이. 아, 너무 많이 했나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영상 좀 지겹더라도 이해 좀 해주세요. 이 영상 안 보더라도 여러분들 일단은 그 메일이 맞으면 이따 보내드릴 거니까 또 댓글에 받았다면서 좀 얘기 좀 해주시면 좋겠네요. 와, 씨. 와, 이게 왜 이래. 와, 안 나온다. 안 적었는갑다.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이 영상 그냥 처음 영상에서 한 분 더 드릴게요. 제가. 이거 처음 영상에서 한 번 더 드릴게요. 이거는 앞으로 지금 영상이 거의 똑같으신 분들이 올렸을 거거든요. 이 댓글, 전체 댓글 보면, 자, 메일 주소 적은 사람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확인되시죠? 메일 주소 적은 사람 거의 없어요. 없죠. 이거 영상 당해가지고 처음 이제 댓글 많은 그 영상에서 한 개, 두 개, 이거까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를 아까 전에 요 그 댓글 많은 거 있잖아요. 이벤트 여기서 7명 뽑을게요. 그냥 그게 낫겠죠. 저 위에도 댓글이 없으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인기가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 7개.
아무래도 여기에 이벤트, 여기도 없네. 저도 팔씨름 잘하고 싶어요. 한 분. 아라님 없었죠? 14. 한 명. 짐똥님. 2명. 짐똥님 있었나? 없었죠? 3명. 유창선님 감사합니다. 도움 많이 됐습니다. 이런 거 처음 본 적 없는데 고맙습니다. 4명. 김김님 5명. 일단 점점 살아나네요. 여왕가지님 6명. 창진님 7명. 마지막이죠. 아, 이건 메일 안 적었네. 아, 고맙습니다. 다른 분한테 문상 주시고요. 말씀하시네. 착하신 분이네. 형님 덕분에 팔씨름 짜증 느꼈어요. 형님 완전 팔씨름 위에서 5위에서 2위 됐네요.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더 고맙습니다. 1함 됐죠? 19명. 20명 채우자 여러분들. 깔끔하게. 제가 이제 인기가 없어가 댓글이 이상이 달렸기 때문에 20명 채울게요. 거폭이 유튜브 영상 잘 보고 있어요. 8만 구독 달성 너무 축하드려요. 운동해보려고 하는데 헬스장 가기 좀 그렇고 집에서 홈트레이닝 해보려고 하는데 운동 팁 좀 알려주세요. 이것도 방송을 좀 올릴게요. 응? 이거 왜 안 돼? 아이고, 네, 홈트레이닝. 자, 여러분들 이거 여기서 보시면 좀 잘못됐을 수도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뭐 제가 한번 메일 확인해 볼게요. 1, 2 박상현님, 김성현님, 남호민섭님, 이르디우님, 디기뮤님, 영어 모르겠고요. 성재님, 윤님, 처음 먹을 때 영어, 김태주님, 준웅형님, X, 짐똥님, 유창선님, 김김, 영왕가지, 박창진, 짜릿한 느꼈어요. 형님 보고 5위에서 2위 했어요. 이분 이름이 없노?
이건 상관없죠. 근데 안구님, 거폭님 유튜브 영상 해보고 있어요. 8문자 20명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거는 저장을 해서 우리 매니저 형님한테 팔씨름 8만 구독자 당첨 해서 메일로 해가지고 제가 날려드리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잠깐, 어씨, 겁먹었다 금방. 이거 하고 저장할게요. 8만 구독자 하시고 뜨네요 여러분들. 잘 뜨죠? 20명 너무 축하드리고요. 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여러분들 이딴 식으로 안 하고 좀 더 효율적으로 해가지고 한 영상당 딱 해가지고 한 개 딱 올리도록 할게요. 앞으로 또 제가 이제 스폰 받고 있는 다기소, 닭가슴살 여러가지 제품인데 다기소랑 또 화장품 스폰 받고 있는 거, 그리고 그러면 보스픽 여러분들 이런 이벤트 방송도 좀 한 번씩 할 거니까 눌러주시고 이렇게 이벤트 하기 쉽네요. 옛날에 요 종이에 적어가지고 우리 형님이 해가지고 뭐 대포 쏘기로 이벤트 했었는데 그리 할 필요 없고 노트북은 좀 비싸고 <laughs> 컴퓨터로 이벤트 하는 건 아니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좀 봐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좀 꼭 좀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